굴절 망원경은 행성 관측에 유리하고 다른 망원경에 비해 경통의 길이가 긴 것이 특징입니다. 굴절 망원경은 볼록 렌즈, 즉 돋보기를 이용해 빛을 모아 물체의 상을 맺히게 하고 접안 렌즈를 통해 이 빛을 확대해 우리 눈에 보여주게 되는 원리입니다. 하지만 갈릴레이식 망원경은 시야가 좁고 밝은 별이나 행성 관측 시 무지개처럼 여러 색으로 퍼지는 색수차가 나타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영국의 물리학자 뉴턴은 색수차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오목 거울을 이용한 반사 망원경을 고안했습니다. 주경은 오목 거울이고 다른 하나는 사경인 평면 거울을 사용해 주경에서 반사된 빛을 사경에서 다시 반사시켜 상을 경통 밖으로 뽑아내고 접안 렌즈를 사용해서 관측하는 원리였죠. 렌즈를 이용한 굴절 망원경에 비해 색수차가 없고 저렴하며 만들기 쉬운 반사 망원경은 대형 망원경을 만들기에 적합했습니다. 1990년 4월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는 망원경을 싣고 우주로 띄워졌습니다. 20세기 최고의 발명품이라 불리는 허블 우주 망원경입니다. 허블은 우주의 팽창을 처음으로 관측했고 5억 광년이란 거대한 거리, 즉 1억 개의 은하계를 포함하는 영역까지 우주를 탐구했습니다.
네, 지상에서는 대기에 의해서 별빛이 방해를 받기 때문에 관측을 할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의 방해를 받지 않는 우주의 망원경을 만드는 것이고요.
전 세계는 미국의 주도로 지름 20m가 넘는 거대 망원경 건설에 경쟁적으로 달려들었죠. 거대 구경을 향한 인류의 욕심은 전파 망원경으로 이어졌는데요. 칠레 아타카마 사막, 수십 대의 전파 망원경이 동시에 우주의 신호를 탐색합니다. 축구장 크기의 부지에 지름 12m와 6m짜리 전파 망원경 66대가 설치됐는데요. 이 망원경들을 합해 지름 16km짜리 거대한 단일 망원경 효과를 낼 수 있답니다. 전파 망원경인 알마는 우주에 있는 허블 망원경보다 10배 더 선명한 자료를 얻을 수 있다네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칠레 사막에는 슈퍼 망원경이 또 하나 들어섭니다. 2018년 완공 예정인 마젤란 프로젝트. 여기엔 한국도 참여하고 있어 우리나라 천문학계의 도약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7개의 대형 거울을 연결한 거대 마젤란 망원경은 거울 지름만 25m에 달해 달에 켜진 촛불을 볼 수 있을 정도랍니다. 과연 우주의 기원과 진화의 역사는 밝혀질 수 있을까요?